다음! 빨리 나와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말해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베라크루즈 타고 다니십니다. 베라크루즈? 너가 아버지 그렇게 좋은 베라크루즈 타고 다닌단 말이가. 어? 합격! 합격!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새해 잘들 복들 많이 받고 계시죠? 새해 인사를 여러 번 할 수가 있는데 많은 복 받아가시라고 여러 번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큰 복 받으십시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개인 위탁 차량입니다. 구독자분께서 위탁 차량을 주시고 간 차량인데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 차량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두말할 것 없다고 말들 많이들 하시는데 저 별쏘다 채널에서는 검증되고 확실한 매물만 영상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중고차 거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합리적인 가격에 안전하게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거기에 덧붙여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차량은 정비 내역이 확실하게 여러 장 다 준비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두말할 거 없다는 것을 이런 차량 보고 두말할 거 없다고 생각하시고 영상 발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HID 헤드램프인데 헤드램프조차도 백내장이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 된 차량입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타이어 4짝 모두 2022년도에 생산했는 타이어를 교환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중고 타이어 교환한 거 아닙니다. 신품 타이어 4짝을 교환을 했는 상태에다가 휠 alignment까지 본 상태에 side step, roof rack, 썬루프까지 추가된 옵션입니다. 거기다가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전동식 파워 트렁크까지 장착된 300VX 4륜구동 프리미엄 옵션의 최고 사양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이런 차량 구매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연식은 2010년에 최초 등록하고 2011년식 나온 모델인데 이 차량 당연하게 무사고 차량입니다. 펜더 단순 교환 정도에 있는 무사고 차량인데 주요 골격 저차는 아무 데미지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런 법정 보증서까지 준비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자, 개인과 개인과 거래를 하겠지만 중고 매매 상사와 거래할 수 있도록 똑같은 안전장치를 했기 때문에 아무 걱정 안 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저 별쏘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하부, 하체, 부시, 잡소리 아무것도 없습니다. 엔진, 미션 쪽에도 미세누유조차도 없이 깨끗하게 오일 필터 하우징까지 교환이 완료된 차량에 연료 필터면 연료 필터, 휠 alignment, alignment, 소모품 관리 이렇게 제대로 돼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지만 10년, 20년, 30년 탈 수밖에 없습니다. 저 별쏘다 점검하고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전차주분의 정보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베라크루즈를 약간 생각하시고 베라크루즈 베라만 들으셔도 이 차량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그만큼 전차주의 사랑과 애착과 정성이 너무나도 많이 깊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허튼 소리 하지 않습니다. 전차주 성향도 너무나도 인성이 좋으신 분이라서 아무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차박이나 캠핑을 원하시고 베라크루즈 관리를 좀 된 차량을 구매를 원하신 분은 놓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영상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내 상태도 사용감이 적은 차량에다가 옵션 자체도 300VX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풀 옵션입니다. 뒷좌석 공조 시스템, 뒷좌석 열선 시트, auto window, auto light, trip 컴퓨터, 핸들 리모컨, 열선 시트, ABS, 에어백, AUX, USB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하이패스 룸미러는 당연하게 있고 2011년식의 무사고의 주행거리 29만 킬로 운행했습니다. 29만 킬로 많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지만 이 차량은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카센터 사장님께서 하신 얘기가 또 생각이 납니다. 차량을 마지막으로 최근에 점검을 하시고 하시는 말이 앞으로 2년 동안 돈 들어갈 일은 절대적으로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컨디션은 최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인데, 자, 여기서 정비 이력서에서 제가 영수증을 보관을 다 하고 있습니다. 이 영수증까지 보관을 다 하고 있는데 내용 자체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많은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시작에 불과한 차량을 저 별쏘다 개인 위탁 차량이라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사 관리비용 매도비 필요 없습니다. 매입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취득세만 납부하시고 이전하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 차량 저 별쏘다가 강력하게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정비했는 비용만 해도 400만원 상당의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이왕 중고차를 구매했을 때는 이렇게 정비가 깔끔하게 된 차량을 구매를 하는 것도 복 중에 복 중에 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면 엔진오일 갈아야 되죠. 미세누유 잡아야 되죠. 소모품 교환해야 되죠. 경제적으로 불편한 게 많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다 했습니다. 2년 동안은 걱정 없이 운행만 하셔도 되는 차량을 저 별쏘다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에 JBL 스피커에 풀 오토 에어컨 버튼 시동에 스마트 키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블루투스 오디오에 옵션 기능 모두 다 완만하게 작동 여부가 확인 다 했습니다. 정말 잘 될 수밖에 없는 작동 여부를 자랑하고 이 차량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중고차 구매하면서 조금이라도 소모품 관리가 잘 된 차량을 구매를 원하실 것입니다. 바로 이 차량이 중고차를 구매를 하면서 가장 매력이 큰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2010년 10월에 최초 등록하고 2011년식 모델의 300VX 4륜구동의 프리미엄 최고 풀옵션 차량을 소모품 관리 최근래 400만원까지 관리를 받은 차량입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유만 하시고 룰루랄라 캠핑 차박 가족을 위해서 떠나십시오. 차보다 전차주분의 인성이 더 좋은 차량, 그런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판매 금액 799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